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본작업 삼 시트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에이 사 번에서부터 지 십오 번 영역을 선택을 하고 홈 탭에서 조건부 서식에 들어갑니다. 조건부 서식에 새 규칙을 클릭하면 새 규칙에 대한 대화 상자가 나오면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클릭한 다음 다음 수식이 참인 값의 서식 지정에 커서를 둡니다. 그런 다음 등호를 쓰고 and라는 함수를 쓰겠습니다. 함수를 쓰면 항상 여는 괄호를 먼저 열고 직위가 주임이면서 직위의 첫 번째 데이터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지금 달러 C에 달러 사가 나와 있는데 이것을 행전체라고 했기 때문에 혼합 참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달러 C에 사를, 사가 바로 혼합 참조 중에 행전체를 의미합니다. 이때는 에프 사 번 키 두 번을 누르면 됩니다. 이 값이 주임이면서, 이면서라는 말은 관계연산자 이다를 표시하고 문자를 나타내기 때문에 양쪽에 큰 따옴표를 쓰고 주임이라고 씁니다. 이것이 조건 한 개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을 표시하기 위해서 콤마로 구분을 한 다음에 총급여 첫 번째 데이터인 G의 사 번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행 전체를 표시하기 때문에 달러 G의 사 번을 클릭한 다음에 미만이라는 관계연산자를 쓰면 됩니다. 관계연산자 중에 미만이란 말은 작다는 말로 그 다음에 사백만을 쓰겠습니다. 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괄호 닫습니다. 이 두 개의 조건을 연속적으로 나열하기 때문에 and라는 함수를 쓰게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면 서식으로 들어가서 글꼴 스타일은 굵게, 글꼴의 색깔은 표준색에서 파랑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되고, 자, 그러면 직위가 주임이면서 총급여가 사백만 원 미만인 자료가 표시가 됩니다. 이상으로 기본작업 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